가차할 때 뒷 배경 어디냐고요? 요 배경 말씀하시는 거지? 여기? 이 가차할 때 뒷 배경은 나락입니다. 나락이에요. 아닌데 나락 안 갔네? 웬일이야, 사성이야. 어! 잠깐만! <laughs> 실화야? 나락이라고 했더니 갑자기 쿠죠 사라 나왔어. 야! 제가 라이덴 3돌 할 때 동안 사라가 2돌 했었거든요? 아, 제발 나와주세요. 나왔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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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무서워, 님들. 제발. 아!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왜 이래. 나한테 왜 이러세요? 진짜. 지난번에도 나 풀 스택이었는데. 아, 에스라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나이스 뭐냐. 누님 나와주세요. 라이덴 누님 거기 계시죠? 이 다음 장에 계시는 거 맞죠? 나이스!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실화냐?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뻔? 라이덴 누님 거기 계시죠? 다 알고 있어요. 라이덴인 거 알고 있다. 알고 왔다 나 사실. 아! 아! 어쩐지 너무 빨리 나오시더라. 라이덴 누님 이렇게 빨리 나올 리가 없는데. 바바라 니가 거기서 왜 나와? 바바라 픽업에도 없잖아. 쿠죠 사라가 2돌인데 라이덴이 3돌이야. 자, 이제 누가 5성이지? 채널 나락입니다.